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번갈아 가면서 읽도록 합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삼십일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디다요 보스갓 아다야의 딸이더라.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요시야 왕 열여덟째 해에 왕이 므술람의 손자 아살리야의 아들 서기관 사반을 여호와 성전에 보내며 이르되, 너는 대제사장 hil기야에게 올라가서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 드린 은, 곧 문지킨 자가 수납한 은을 계산하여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넘겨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작업자에게 주어 성전에 부서진 것을 수리하게 하되 곧 목수와 건축자와 미장에게 주게 하고 또 재목과 다듬은 돌을 사서 그 성전을 수리하게 하라. 그러나 그들의 손에 맡긴 은을 회개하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진실하게 행함이니라. 대제사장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니 사반이 읽으니라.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돌아가서 보고하여 이르되, 왕의 신복들이 성전에서 찾아낸 돈을 쏟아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맡겼나이다 하고, 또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의 앞에서 읽음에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왕이 제사장 hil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의 아들 악볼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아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가서 나와, 백, 나의, 어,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이에 제사장 hil기야와 또 아히감과 악볼과 사반과 아사야가 여선지 훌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하라스의 손자 디과의 아들로서 예복을 주관하는 살룸의 아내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거주하였더라. 그들이 그와 더불어 말하매 훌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이 읽은 책의 모든 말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에게 분향하며 그들의 손의 모든 행위를 나를 경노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곳을 향하여 내린 진노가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너희를 보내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들은 말들에 대하여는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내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 곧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보라, 내가 너로 너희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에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 눈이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사자들이 왕에게 보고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요시야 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 요시야 왕은 남유다의 열여섯 번째 왕입니다. 이 요시야 왕은 이 남유다의 삼 대 성군에 들어갈 만큼 아주 훌륭한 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남유다의 삼 대 성군이라 하면 여호사밧, 히스기야, 그리고 요시야 왕을 말합니다. 남유다의 왕들에 대해 음, 성경이 평가하면서 여호와 보시기에 선을 행한 왕이 몇 명이 등장하는데, 이 선한 왕이었다고 평가하는 왕들 중에서도 특별히 다윗과 같이 행한 왕이었다라고 말해주는 왕은 세 명입니다. 위에서 말한 여호사밧, 히스기야 왕, 또 요시야 왕입니다. 근데 이 세 명의 왕들 중에서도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다라는 말을 첨가해주는 왕은 요시야 왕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요시야 왕은 남유다 역사에서 가장 모범적이고 또 가장 신앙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갔던 사람이 요시야 왕입니다. 어떻게 요시야 왕이 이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는 삶을 살 수 있었을까를 생각해 봤으면 하고, 우리도 요시야 왕이 걸어갔던 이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는 인생, 이 바른 인생 살 수 있기를 소망해 봤으면 합니다. 자, 일 절과 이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삼십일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디다요 보스갓 아다야의 딸이더라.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 그의 나이는 팔 세였습니다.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 아이죠. 이 팔 세라는 나이에 왕위에 오르게 된 것은 이 요시야의 가정에 닥친 아주 슬픈 사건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시야의 아버지가 아몬이라는 왕입니다. 아몬 왕은 스물두 살에 왕위에 올랐는데 이 년 만에 자신의 신하들에게 죽임을 당하고 말죠. 죽임을 당하게 된 이유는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기 때문입니다. 그 신하들이 도저히 아몬 왕이 너무나도 악한 왕이어서 이걸 두고 볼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신하들이 왕을 죽여버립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는 말은 우상을 섬겼다는 얘기입니다. 아버지 아몬이 이제 스물네 살에 죽게 되는데 그때 요시야는 겨우 여덟 살이었습니다. 요시야는 어린 나이에 아버지가 살해를 당하는 참사를 겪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죽음은 어린 요시야라 하여금 이 하나님 앞에 바른 길을 걸어가게 하는데 상당한 영향을 주게 됩니다. 요시야는 어릴 적에 아버지 아몬이 우상을 아주 적극적으로 숭배하는 사람이었기에 그 우상 숭배자인 아버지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서 요시야 역시 우상을 섬길 것 같은데 어떻게 그는 남유다의 삼 대 성군이라 할 만큼 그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바른 길을 걸어간 정직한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일까요? 그 힌트를 일 절 하반절에서 찾아보려고 합니다. 요시야 왕의 어머니에 대한 설명을 해주고 있죠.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디다요 보스갓 아다야의 딸이더라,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요시야의 어머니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요시야가 그 악한 아버지 아몬 밑에서 자랐지만 그가 남유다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성군이 될 수 있었던 이유를 말하면서 그의 어머니를 살짝 언급해주고 있습니다. 우린 여기서 어머니의 역할이 얼마나 큰지를 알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 여성분들은 큰 책임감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식 교육에서 어머니의 역할이 아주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어, 지금도 유대인들은 그 유대인의 교육이 아마 특별하다는 거는 뭐 모르는 사람은 하나도 없을 겁니다. 어, 근데 그 유대인들이 이제 그 유대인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물론 둘 다 부모가 유대인이면 뭐 자녀는 이제 당연히 유대인이 되는데, 이런 경우도 있지 않겠습니까? 부모 둘 중 하나는 유대인이 아닌 경우도 뭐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버지가 유대인이고 어머니가 유대인이 아닌 경우는 그 자녀는 유대인으로 인정해 주지 않습니다. 아버지가 유대인이 아니어도 어머니가 유대인이면 그 아이는 유대인으로 인정하고 있는 게 이제 지금의 모습들입니다. 왜 그럴까요? 어머니의 교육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식 교육은 어머니가 하기 때문에 그렇죠. 어, 요시야가 여덟 살 때 아버지 아몬이 죽게 되는, 아몬이 죽게 되는데, 그 이후에 요시야가 이제 누구의 말을 들으며 누구의 교육을 받으며 살아갔겠습니까? 당연히 어머니의 말을 들으며 살아가지 않았겠습니까?
자, 열왕기하 이십이 장 삼 절에서 십일 절까지 조금 길지만 우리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요시야 왕 열여덟 해에 왕이 므술람의 손자 아살랴의 아들 서기관 사반을 여호와의 성전에 보내며 이르되 너는 대제사장 hil기야에게 올라가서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 드린 은 곧 문 지킨 자가 수납한 은을 계산하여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넘겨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작업자에게 주어 성전에 부서진 것을 수리하게 하되 곧 목수와 건축자와 미장에게 주게 하고 또 재목과 다듬은 돌을 사서 그 성전을 수리하게 하라. 그러나 그들의 손에 맡긴 은을 회개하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진실하게 행함이니라. 대제사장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니 사반이 읽으니라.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돌아가서 보고하여 이르되 왕의 신복들이 성전에서 찾아낸 돈을 쏟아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맡겼나이다 하고 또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의 앞에서 읽음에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이 요시야 재임 십팔 년, 그러니까 스물여섯 살에 요시야가 성전을 수리하게 되는데 이 성전을 수리하면서 하나님의 율법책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서기관으로 하여금 이제 율법책을 읽게 합니다. 서기관이 읽어준 율법을 듣는 순간 요시야는 옷을 찢습니다. 옷을 찢는다는 말은 회개했다라는 말입니다. 요시야가 선한 왕으로 평가받을 수 있는 출발점이 이것입니다. 요시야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회개함으로 그의 삶을 시작해갑니다. 요시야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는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다. 아까 이 절에 나왔던 말씀이죠. 자, 이런 평가를 받고 있는 요시야 왕의 삶의 모습은 두 가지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전을 회복하는 일이고, 두 번째는 말씀 앞에서 회개의 삶을 사는 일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바른 삶이란 다른 게 아닙니다. 우리 몸이 성전임을 알아 성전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 말씀 앞에 나를 세워놓고 회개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갈 때 우리 인생도 요시야의 인생처럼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삶을 살게 됩니다. 저를 비롯해서 설교를 듣는 성도님들 대부분 아마 요시야가 하나님을 찾고 우상을 철폐하며 성전을 수리하던 이때 나이가 스물여섯 살인데 이 그 나이의 거의 두 배 이상을 아마 사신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지난 세월 동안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행하며 살아왔는지 우리 정직하게 자신의 인생을 한번 돌아보십시다. 요시야의 인생을 보면서 깨달음을 얻었다면 지금부터라도 남은 삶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바른 삶을 살기 위해 애를 쓰십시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요시야가 열심을 품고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하려고 할 때 모세의 율법책을 발견하게 되는데, 여기서 당시 영적인 상황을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요시야가 왕이 되어 치리하려고 하던 시대는 성전이 무너진 시대였다는 겁니다.
요시야의 아버지 아몬이 이 년 동안 치리하면서 아주 열성적으로 우상숭배를 함으로 하나님의 성전이 황폐해져 있었습니다. 요시야 왕이 왕위에 오를 때 그 눈에 보이는 성전은 이렇게 황폐해져 있었습니다. 반면에 오늘날 우리 시대는 눈에 보이는 교회 건물은 반듯하지만 정말 중요한 보이지 않는 성전이 황폐한 시대입니다. 교회 건물은 어느 시대보다도 크고 웅장합니다. 그러나 진짜 교회인 성도의 영혼, 성도들의 신앙 인격은 무너진 시대입니다. 그동안 우리 목회자들이 잘못 가르쳐온 죄입니다. 요시야가 성전을 수리하는 일을 하는 걸 묵상하면서 이 성전을 수리한다라는 말을 생각하다가 교회 건물을 수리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성전인 우리의 영혼을 수리해 가야 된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성전인 우리 영혼은 수리가 필요합니다. 돈에 오염되어 있는, 욕심에 오염되어 있는, 자리에 오염되어 있는, 게으름에 오염되어 있는 우리의 성전은 수리되어야 합니다. 요시야가 성전을 수리하고자 할 때 성전 모퉁이에서 모세가 전한 율법책을 발견하게 됩니다. 저는 이 구절을 알레고리적인 해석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성전 우리 영혼을 수리하고 결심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보여지기 시작한다는 것으로 해석하고 싶습니다. 성전인 우리 삶을 수리해가기 위해 애통하고 결단해가게 될 때 하나님은 숨겨놓았던 당신의 말씀을 우리 삶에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고 있지만 막 살아 역사하면서 꿈틀거리는 그런 막 생명력 있고 운동력이 있는 그런 생명의 말씀으로 다가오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니까 그냥 읽, 읽는 거죠. 성전 우리의 모습에 마음 아파하며 죄와 싸우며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 전쟁을 치르듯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은 내 삶에 살아있는 말씀으로 살아 역사하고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의 상황을 보면서 이 요시야 시대에 무너져 있던 영적인 상황을 또 하나 보게 됩니다. 성전은 하나님 말씀이 항상 있는 곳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모세가 전한 율법서는 성전의 가장 귀한 곳에 보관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이 성전에서 사라져버렸다는 것입니다. 성전의 가장 중요한 곳에 있어야 됐지만 사람들이 율법을 찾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시야 시대에 성전에서 율법을 발견했다라는 걸 보면서 성전에는 당연히 율법책이 있어야 되는 곳인데, 율법책을 가장 귀하게 보관하고 있어야 되는 곳인데 율법책이 어디 있는지도 모를 정도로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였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씀이 사라진 시대라는 뜻입니다. 그 귀중한 율법책이 어디 있는지 모르니 백성들이 어찌 하나님 말씀에 마음을 두고 살아가겠습니까?
율법책을 성전에서 발견했다라는 본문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질문을 해야 됩니다. 정말 이 땅의 교회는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까? 정말 이 땅의 교회는 하나님 말씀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말씀의 공동체로 서가고 있는 것입니까? 요시야 시대처럼 이 시대가 하나님의 말씀이 실종된 시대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이 실종되어도 전혀 불편하지 않게 살았던 요시야 시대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오늘 우리가 이런 시대 아닐까요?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말씀이 없어도 전혀 불편하지 않게 살아갑니다. 요시야가 성전을 수리하고자 결단할 때 하나님께서 성전을 어딘가에 방치되고 있었던 하나님의 말씀이 발견되게 하십니다. 성전을 수리하던 hil기야가 이 율법책을 발견하고 요시야 왕에게 가져오죠. 그러자 요시야 왕이 서기관 사반에게 낭독하라고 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낭독되어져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계속해서 들려줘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던 요시야가 어떻게 합니까? 입고 있던 옷을 찢습니다. 그 귀하고 귀한 왕복을 찢어버립니다. 왕복을 찢었다라는 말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누리고 있는 왕의 지위와 신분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사람들은 자기를 왕으로 여겨지지만 그 하나님 말씀 앞에서 보니까 자신이 칠흑보다 더 새카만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왕복을 찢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게 되면 자기가 그토록 얻고자 애쓰던 것들이 아침 안개 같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인생의 부귀영화가 지고 말 들의 뜻에 꽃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요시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자신의 왕복을 찢어버렸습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그토록 입고자 하는 그 헛된 욕심의 옷들을 입기 위해 애쓰지 않겠다는 결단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말씀 앞에서 왕의 자리를 말해주는 왕복도 헛되고 헛된 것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요시야 왕은 말씀을 들으면서 깨달았던 것입니다. 이런 깨달음을 가진 사람만이 바른 인생 살 수 있습니다. 전 여러분들도 요시야 왕이 깨달았던 인생의 깊은 지혜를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헛된 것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자리에 집착하지 않고 돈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자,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어, 시간이 없어서 요건 읽지 않고 그냥 설명하겠습니다. 서기관 사반이 낭독하는 이 율법 앞에서 자신의 옷을 찢은 요시야 왕은 자신을 비롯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죠. 하나님 말씀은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특히 모세 오경주 신명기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는 복을 내리지만 말씀을 떠난 삶을 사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라고 반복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창세기도 그렇고 출애굽기도 그렇고 레위기도 그렇고 신명기, 민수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이신 하나님을 떠나서는 인간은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출애굽기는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두 가지를 요구하고 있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말씀이고 두 번째는 예배입니다. 요시야 왕이 회복된, 회복한 것을 간단하게 말하자면 바로 이 두 가지죠. 하나님의 말씀을 회복시키고 또 하나는 예배 회복, 성전의 회복은 예배 회복을 말합니다. 요시야 왕은 율법을 들으면서 율법을 더 자세히 알아야 되겠다라고 알아야 되겠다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배우기 위해 더 자, 이제 하나님의 선지자를 수소문합니다. 이때 찾게 된 사람이 훌다라는 여선지자입니다. 훌다 여, 여선지자에게 제사장 hil기야와 왕이 보낸 사신들이 찾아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달라고 요청합니다. 자, 그러자 이제 훌다 여선지자가 말씀을 선포하는데, 자, 어떤 내용입니까? 십육 절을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남유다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재앙을 내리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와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동떨어진 모습을 갖고 있다는 것은 아마 누구나 동감하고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훌다 선지자처럼 말씀에서 떠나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어떻게 임하는지를 담대하게 선포하는 설교자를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요시야 왕이 다스린 시대였기에 훌다 선지자가 이렇게 선포할 수 있는 것이지, 요담이나 이 므낫세 같은 악한 왕들이 다스린 시대였더라면 뭐 전혀 꿈도 꾸지 못할 일입니다. 그런 면에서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바르게 지적해주고 훌다 선지자처럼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말해줄 줄 아는 선지자가 살아있는 시대는 아직 희망이 있는 시대입니다. 그런데 훌다 선지자라는 분이 참 흥미로운 분입니다. 구약시대 대부분의 선지자는 남자들인데 훌다는 여자임에도 선지자로 쓰임받게 됩니다. 더군다나 훌다의 남편이 이 살룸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왕궁에서 예복을 관리하는 사람입니다. 신하들의 예복을 관리하는 사람이라면 높은 직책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또한 그가 살고 있는 지역을 예루살렘 둘째 구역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둘째 구역이라는 말은 예루살렘 성이 확장될 때 그 성 안으로 포함된 지역이라는 얘기입니다. 쉽게 말해 성의 외곽 지역, 예루살렘 도시의 외곽 지역이라는 뜻입니다. 훌다라는 사람의 남편의 직책과 그가 살고 있는 장소가 성의 외곽이라는 것을 말해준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급 관리이기 때문에 왕이나 고위 관료들에게 발만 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얘기입니다. 우리식으로 따지면 한 칠 급 공무원 안에 되는 사람이 대통령과 고위공직자들에게 지금 바른 소리 하고 있는 겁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요시야 시대는 성전이 무너진 시대였고 말씀이 사라진 시대였습니다.
오늘 이 시대가 그런 시대 아닙니까? 눈에 보이는 교회 건물은 많이 있고 성도들은 주일이면 성경책을 갖고 교회에 오지만 그러나 성전이 무너진 시대이고 말씀이 사라진 시대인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해주신 본래의 말씀을 선포하려고 하는 선지자들이 설 자리가 없는 시대가 오늘 우리 시대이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서 결단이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성전이란 것을 알고 내 모습이, 내 삶이 무너진 성전은 아닌지를 보면서 무너진 내 신앙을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성전답게 예배가 살아나고 성전답게 하나님의 말씀이 꿈틀거리며 성전에서 부지런히 제사장들이 움직이며 봉사하듯이 그렇게 우리 삶이 이 성전처럼 살아있는 성전처럼 회복되기를 위해 마음의 결단을 하셨으면 합니다. 이렇게 살 때 우리의 인생도 요시야의 인생길이 되어갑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교회이고 우리가 성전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에 거하는 성전인데 무너진 우리의 성전이 회복되어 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배가 회복되고 말씀이 회복되고 섬김과 나눔과 봉사의 삶이 회복되어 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남은 인생 헛되고 헛된 것을 위해 살지 않고 지난 인생 살아온다면서 수많은 시간들을 허비하며 살아왔는데 그렇게 살지 않고 하나님 사랑하고 또 하나님 뜻을 받들며 살아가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인생 가운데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